예, 사무엘하 21장 우리 계속해서 오후 말씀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그렇게 이제 인정을 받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다윗을 향하여 고백까지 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떤 가운데서 부르셨습니까? 양을 치는 가운데서 불러내셨지요. 이에 다윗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고 길렀습니다. 자기 마음의 완전함, 다윗 왕의 마음의 완전함으로. 자, 우리는 다윗의 그 완전함이 과연 어떤 것이라고 말해야 되겠습니까? 다윗은 허물이 없습니까? 다윗은 완벽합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무엇을 보고 완전하다고 합니까? 그런데 우리는 다윗의 고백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벌써 다윗은 시편 1편에서부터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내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렇죠. 다윗의 완전함은요, 다윗이 무엇을 잘했고 다윗의 무슨 훌륭함으로 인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율법이 즐겁습니까? 오늘날 교회는요, 율법을 즐거워하라고 가르칩니다. 여기서 중요합니다. 왜? 율법을 즐거워하는 건 맞습니다. 율법을 지켜야 사람이 착하게 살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거짓말입니다. 함무라비 법으로도요, 사람은 얼마든지 착하게 살 수 있습니다. 불교의 경전으로도요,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수 있습니다. 사서삼경을 가지고도요, 사람은요, 얼마든지 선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 거 없이 사람은요, 자기 양심에만 잘 따라 살면, 양심만 지키면요, 인간은요, 얼마든지 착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율법을 가지고 와서 착하게 살아갈 수 있다고요? 사람들이 뭐라 그럽니까? 대반 함무라비 법을 갖고 옵니다. 여기에도 도피성이 있다. 여기에도 착하게 살아가라고 한다. 율법으로 그것에 대항을 합니다. 이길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 다윗은 도대체 어떤 율법을 가지고 그렇게 즐거워했고 도대체 다윗에게는 율법이 무엇이기에 그렇게 즐거웠겠습니까? 율법을 언약으로 보았던 것. 사실 언약이잖아요. 율법은 언약입니다. 약속입니다. 다윗은요, 율법에서 뭘 보았습니까? 법을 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거기에 지키게 하신 모든 모양과 모습대로 이루실 구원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율법을 주야로 묵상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의 언약, 그 약속을 주야로 묵상을 했던 겁니다. 또 양을 치면서 그 양의 용도가 무엇임을 보면서 이러한 모양과 모습으로 구원을 이루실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린 겁니다. 이게 다윗의 마음이었어요. 그러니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게 완전한 마음이라는 겁니다. 뭘 잘하고 뭘 선한 행실을 하고 도덕적으로 바르게 잘 살기 때문에 다윗이 완전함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그 구원을 정확하게 알고 그의 마음에 늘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세우신 그 목적을 그가 마음에 믿고 적들을 대항하고 적들과 싸웠지요. 그 싸움의 비결은 어디에서 왔겠습니까? 사울이 블레셋 골리앗 앞에서 벌벌 떨고 있을 때 어린 다윗이 전장에 나왔지요. 자기가 그 골리앗을 물리칠 것이라고 나왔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합니다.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다윗은 자기 경험을 누구에게 말합니까? 사울에게 말합니다. 그 어린 다윗이 어떻게 그 사자나 곰 앞에서 그렇게 담대할 수 있었겠습니까? 단지 아버지의 재산을 지키는 그런 마음이었다면 그는 이렇게 목숨 걸지 않습니다. 그 양이 그 정도의 귀한 것이었다면 그는 벌써 도망갔을 겁니다. 그 양보다 누구의 목숨이 귀합니까? 자기의 목숨이 귀하지.
그러나 다윗은 자기가 지키는 양, 그 젖 빠는 양들이 그에게는 너무나 귀한 존재였습니다. 재산보다 귀했습니다. 재산은 거기에 비할 것이 못 됩니다. 어떤 존재였기에 그렇습니까? 그 양이 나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내 죄를 대신하여 죽으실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보았던 겁니다. 어떻게 그렇게 보였을 수 있을까요? 그가 율법을 법으로 지킨 것이 아니라 언약으로 믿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 마음이 완전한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 완전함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리죠. 이게 얼마나 귀한 겁니까? 어떤 마음으로 나라를 다스리느냐, 이것이 그 나라의 흥망성쇠를 가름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자기가 기르던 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양은 다윗에게 어떤 존재였다고요? 구원입니다. 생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구원의 언약을 맡은, 율법을 맡은 백성입니다. 이 이스라엘은 결코 망해서는 안 됩니다. 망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백성의 후손을 통하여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믿는 다윗의 마음이, 그 마음을 두고 하나님께서는 완전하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 완전한 마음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다. 그의 손의 능숙함. 이 능숙함이란 매우 중요합니다. 어색하지 않다는 것이지요. 엘리야의 제자들이 이제 그 학교를 짓기 위해서 산에 가서 나무를 합니다. 어떤 제자가 도끼질을 하다가 그 막 도끼 날이 자루에서 쑥 빠져서 못에 빠져버렸어요. 그 고대에는 쇠가 아주 귀중한 그런 소재였고 물건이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금보다 쇳값이 훨씬 비쌌습니다. 왜냐하면 금은 아주 낮은 온도에서도 녹아서 이렇게 금을 추출해낼 수 있지만 쇠는 아주 높은 온도로 가열을 해야 비로소 쇳물을 얻어낼 수 있고 그것으로 도끼날을 만들든 뭐를 할 수 있죠. 그래서 도끼 정도의 쇠뭉치면요, 아마도 집 한 채 값이 넘었을 겁니다. 그 도끼날이 그래 쑥 빠져 달아났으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제자는요, 얼굴이 하얘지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 이 도끼를 찾아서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되는데. 그래서 울면서 하는 말이 이 도끼는 빌어온 도끼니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빌려왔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자기 손에 익숙하지 못한 연장이다 이 말입니다. 보통 내 연장을 쓰다 보면 어느 정도쯤 가서 이 연장이 아마 빠질 것이다 생각하고 다시 한번 깊게 박아서 쓰고 하지 않습니까? 빌려왔기 때문에 익숙하지 못하지. 자, 다윗은요, 이스라엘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 잘 압니다. 자기가 그 양을 돌볼 때의 마음으로, 그 양을 지킬 때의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려야 하는데 그게 다윗에게는 정말 익숙한 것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가 양을 지켰으니까요. 그 양을 얼마나 귀하게 생각하였으니까요. 그것 그대로 다윗은 자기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그 정치에 도입을 한 겁니다. 그 양을 지키는 마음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니 시편 78편 72절에 이르시기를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라고 그렇게 다윗 왕을 이제 가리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 다윗의 부하들이 다윗에게 다시는 우리와 함께 싸움터에 나오지 말아달라. 당신이 이제 지쳤고 힘이 없으니 필요 없습니다라고 말해야 되잖아요. 그게 당연하잖아요. 근데 나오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방해가 되어서가 아니고 당신이 사라지면 등불이 꺼지는 것과 같다 이 말이죠. 당신과 같은 왕은 우리의 등불이다. 다윗의 믿음, 다윗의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이스라엘의 등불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등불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등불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에게 등불입니다. 다윗이 등불이 아닙니다. 다윗의 믿음이 등불이라는 말씀입니다. 다윗의 어떤 믿음요? 율법을 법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언약으로 믿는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기억하는 그 믿음이 이스라엘의 등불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내 마음의 유일한 빛은 오직 복음뿐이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등불이어야 하고 등불로 삼아야 합니다. 그 후에 또 블레셋과 싸움이 있었지요. 골리앗 동생 라흠이가 있었고요. 또 어떤 큰 거인은요, 손가락이 6개씩 있습니다. 이 가나안 족속들은요, 함의 후손으로서 하나님을 철저하게 무시하는 그런 족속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소돔성도 있잖아요. 거기에는 그 고대에서 벌써 동성연애가 만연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이 없으니 사람이 자기의 생각대로, 생각이 이끄는 대로 그냥 흘러가 버립니다. 난잡하기 짝이 없습니다. 온갖 철학으로 그런 것들을 미화합니다. 별 이상한 그런 사람들이 다 나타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사람들이 누구를 싫어합니까? 이스라엘을 싫어합니다. 물론 표면적으로는 자기의 영토를 침범해왔다고 하지요. 그래서 몰아낸다고 하지요. 그러나 사실은 아브라함 때부터 가나안은 아브라함의 땅이었습니다. 그들이 애굽으로 갔다가 400년 동안 거기에 머무는 동안 이 가나안 족속들이 거기를 점령해버렸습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들이 이스라엘을 싫어하는 것은 다만 영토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싫어합니다. 구원을 인정하기가 싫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진다? 그걸 싫어하는 겁니다. 다윗이 양을 칠 때에 그 양을 움켜잡아가는 사자나 곰과 같습니다. 구원을 이룰 희생을 잡아가버리는 그 곰이나 사자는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사단입니다. 블레셋이 그렇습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완전히 멸하라 하신 것이죠. 멸하라는 의미가 뭐라고요? 그들을 복음으로 완전히 정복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무리들을 다윗을 이어서 또 여러 장수들을 허락하셨습니다. 요나단이라는 장수도 나왔고 그는 이제 다윗의 조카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지키셨습니다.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다윗의 믿음이 완전한 마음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다윗의 믿음을 우리는 정확하게 알고 그 믿음이 우리 마음속에 늘 충만하고 그 믿음이 우리의 빛이 되는 그러한 삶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인정을 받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